되는 삶이 싫었습니다. 어쩌면 제가 제일 싫었던 건 세상에 휩쓸려 변해가는 저 자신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마음이 어두워졌고 부모님을 원망하고 형을 괴롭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원불교로 출가를 한 지 어느덧 삼 년이 흘렀고 많은 것들이 변하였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감사입니다. 마음 공부를 하다 보니 원망의 원인이 밖에 있지 않고 저의 마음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원망의 색안경을 끼고 있었던 건 저 자신이었습니다. 그 안경을 벗고 보니 세상은 찬란하게 아름다운 곳이었고 삶은 소중한 신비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비로소 부모님께서 어떻게든지 저를 잘 키워주시려 몸과 마음을 다하셨던 그 순간들이 보였고 이제야 언제나 있었지만 제가 보지 못하였던 부-, 부모님의 무한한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뒤늦게나마 부모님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형, 우리가 어떤 인연으로 한날 한시에 태어나고 청양 시골바닥에서 캐나다로, 서울에서 또 미국으로, 그리고 이제는 이렇게 원불교까지 오게 되었는지 신기하기만 합니다. 그동안 힘든 일도 서운한 일도 있었지만 우리 함께 대종사님 제자 되었으니 이 세상 모든 어둠과 아픔을 빛과 희망으로 돌리는 큰 사람 됩시다. 저는 요즘 매일 기적을 경험 중, 중입니다. 세상을 비관하던 제가 이제는 햇살 한 줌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서로 간에 벽이 생겨버렸던 우리 가족은 어느새 법연으로 하나 되어 서로 응원하며 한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꿈꾸셨던 광대무량한 낙원이 제 자신에게서 그리고 우리 가족에서 실현되는 것을 보며 우리 교법 사은사요 삼학팔조에 대한 무한한 믿음이 뿌리내립니다. 우리 가족 앞으로 더더욱 정진하여 함께 서로의 마음 살리는 가족이 되기를, 나아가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도 대종사님 법의 은혜를 한량없이 받으셔서 모두 마음이 은혜와 믿음으로 가득 차기를, 여기 모인 우리들의 믿음과 사랑이 이 세상을 밝히고 밝히는 한 줄기 희망이 되기를 간절히 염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음.